오늘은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에 예수님을 힘들게 했던 세 가지 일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식사할 겨를도 없이 바쁘고 분주했다고 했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방으로 찾아오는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 그리고 구경꾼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었던 사람들이 늘 예수님 주변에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예수님도 인간의 육신을 입고 있었던 터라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을 상대해 주시느라고 너무도 고되고 힘든 그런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묵상해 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귀신의 힘을 빌려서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다, 이런 헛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그들의 논리에 대응하셨죠. 내가 귀신이라면 왜 귀신을 쫓아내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귀신을 결박하시고 꾸짖으시고 또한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난관이 바로 가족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그러니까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습니다. 아마도 집 나가서 돌아오지 않는 아들 예수를 찾아서 어머니 마리아가 다른 아들들을 대동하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아들들이라 하면 여러분 누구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마태복음 13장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의 바로 밑에 동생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 그리고 그 밑에 동생 요셉, 시몬, 유다, 이런 형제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왜 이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우리가 앞서서 생각을 해봤지만 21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고 그랬어요. 잡으러 왔다. 아마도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에게 이제 제발 좀 정신 좀 차리고 집으로 돌아가자, 아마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아니면 어쩌면 집안의 장남이 집 나가서 돌아오지도 않고 밖에서 싸돌아다니면 집안의 가업은 누구한테 물려주냐, 제발 좀 집으로 돌아가자, 아마 어머니 마리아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확인은 안 했지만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카톨릭에서는 오늘 본문 말씀 마리아가 다른 아들들을 대동하고 예수님을 찾아간 이 사건을 캐톨릭에서 쓰는 그 성경에서는 이 사건이 빠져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캐톨릭에서는 성모 마리아를 예수님만큼 숭배하기 때문에 성모의 위상을 저해하는 사건을 일부러 뺀 것입니다. 여러분, 일부러 뺀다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서에 다 나오는 이 사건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것은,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아서 집으로 데리고 가려고 했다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대단히 난처한 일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대놓고 공격하는 것은 말씀으로 적절하게 대응하면 여러분, 예수님에게 그것은 쉬운 일이에요. 가족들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방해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또 다른 차원의 어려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족들에게는 굉장히 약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힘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가족 건드리면 분기탱천하는 것이 사람의 인지상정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보이스피싱으로 아들을 납치해 갔다, 딸을 납치해 갔다, 내 아들 지금 바로 앞에 내 앞에 있는데도 그런 이야기 들으면 화가 납니까, 안 납니까? 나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가족이에요, 가족. 아무리 형제 간의 사이가 별로 좋지 않다 해도 내 동생 밖에 나가서 맞고 돌아오면 형제들 우르르 나가서 우리 동생 때린 사람 나오라고. 그게 바로 가족입니다. 근데 여러분, 반대로 가족이 장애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뭘 좀 하려고 하면, 뭔가 좀 되려고 하면 꼭 가족이 중간에 끼어들어서 일을 망칠 때가, 여러분, 그런 가정들이 종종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 가족을 보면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모, 형제 때문에 평가 절하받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사길이 막히거나 취업이 막히거나 사업이 잘 안 되거나 그런 때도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였습니다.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이 구원자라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했는데 가족이 와서 잡으러 가는 거예요. 형 부모가 와서 미쳤다고 하고 형제들이 와서 욕하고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가르치는 사역에도 장애가 되고 예수님 선포하시는 천국 복음에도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33절에 보시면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형제 자매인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뭔가 좀 박절하게 외면해 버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에게 좀 이렇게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난 그들하고 상관이 없다, 이런 뜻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살과 피를 나눈 가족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가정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34절 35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 자리에 함께 앉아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진짜 내 형제요 자매다. 지금 말씀으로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내 형제요 내 자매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또 한 말씀 거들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람들이 진짜 내 형제요 자매고 영적인 가족이다, 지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 여러분 무엇이 되겠습니까? 바로 교회. 교회가 살과 피를 나눈 형제자매보다도 더 가까운 영적인 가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보면 하늘에 계신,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를? 우리 아버지를. 우리 아버지요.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밑에 우리가 다 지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가족이라는 것이. 육신의 가족 매우 중요합니다. 나의 시작과 정체성과 내가 자라온 가정 있기 때문에 여러분 육체의 육신의 가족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육신의 가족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가까워지고 돈독해지고 하나가 되고 똘똘 뭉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러분 거리가 생기지 않습니까? 거리가 생겨요. 아이가 자라서 여러분 아이를 낳아놓고 아이가 자라는 과정을 이렇게 보면 엄마 없으면 이 아이는 죽습니다. 그래서 엄마와 아이는 절대로 1분 1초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같이 있죠. 근데 이 아이가 자라서 어린이집에 가게 되면 처음에는 3시간 떨어져 있다가, 그것도 참 신기해요. 3시간 떨어져 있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6시간 떨어져 있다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종일반, 하루 종일 엄마하고 떨어져 있는 시간들을 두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그 이상의 시간을 떨어져 지냅니다. 중고등학교 들어가면 얼굴도 보지 못해. 여러분들 손주 얼굴 본 적 언제예요? <laughs> 오래됐죠.
그러다가 아이가 대학교를 가고 직장에 취업하게 되면 아이 이름도 가물가물해져요. 여러분, 그래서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래야죠. 그래서 각자 독립된 개체로 살아가면서 여러분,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는 거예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거예요. 육신의 가족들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신앙이 없는 가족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모르는 가족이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를 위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정체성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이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온다는 측면에서 보면 여러분, 가족보다도 더 가까운 관계, 존재의 이유, 존재의 목적, 사명과 해야 할 일들 다 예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존재하는 동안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고 양보하면서 하나됨을 우리가 힘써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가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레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이 교회로 보내주신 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레교회의 지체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워진 이 이레교회에 우리가 지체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 영적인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 사랑하는 이레 지체들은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서로가 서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애틋하게 생각하며 이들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있으면 이들이 행복해진다. 내가 없으면 이들이 힘들어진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예수님이 선포한 영적 가족, 피와 살을 나눈 가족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멀어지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지금 이 자리에서 같이 예배드리고 함께 은혜 받는 사람들이 바로 진짜 영적 가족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이들을 위해서 기꺼이 기도하시고 기꺼이 섬기시고 헌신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